경북도민방송의 설윤지 기자입니다. 경북교육청은 경산자인학교 및 경희학교에서 특수교육 대상 학생을 대상으로 사이버 범죄 예방 현장 교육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이버 범죄 예방 현장 교육은 최근 장애 학생을 대상으로 급증하고 있는 사이버 범죄, 성범죄, 몸캠피싱, 소액결제 사기, 휴대폰 개통 사기에 대응하기 위한 교육으로 경북경찰청, 경북발달장애인지원센터, 여성긴급전화 1366 등 유관기관과 함께 오는 10월까지 지속적으로 실시할 방침입니다. 이번 교육은 경산자인학교를 시작으로 특수학교 및 특수학급 고등학생, 전공과 학생 323명을 대상으로 경북경찰청, 사이버수사대 및 관련 기관 전문가들이 각 학교와 특수교육지원센터로 찾아가는 현장 맞춤형 교육으로 진행됩니다. 한편 경북교육청은 교사 대상 사이버 범죄 예방 교육자료, 사이버 범죄 모의 체험 애플리케이션 및 사이트, 사이버 범죄 예방 영상 등의 콘텐츠를 사전 배포한 바 있습니다. 또한 현장 교육 강사들이 특수교육 대상 학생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강사 워크숍을 지난 5월에 실시하는 등 현장 교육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임종식 교육감은 이번 사이버 범죄 예방 현장 교육은 장애 학생의 인권 보호 및 교육권 보장을 위해 유관기관과의 협력을 통해 추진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장애 학생의 인권 보호를 위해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 개발과 확산 등 다각적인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